안녕하세요, 잉어입니다. 퇴근을 하다가 꽤 괜찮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급하게 강의 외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로 삼성 갤럭시 핸드폰 케이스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꿀팁인데요. 이곳은 강남역 8번 출구 인근 통로로 가면 들어갈 수 있는 강남역 삼성 딜라이트 샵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핸드폰 케이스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2020년 2월 19일 저녁 기준 일부 갤럭시 핸드폰 기종 케이스의 혜자스러운 가격을 소개합니다. 먼저 갤럭시 S10e 기종의 이렇게 귀여운 핸드폰 케이스가 단돈 1,000원이네요. 원래 가격이 이렇지는 않았겠죠? 또 이런 알록달록한 몬드리안의 작품을 연상시키는 제품도 단돈 1,000원이고요. 애니모드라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또 곰돌이 디자인 케이스도 단돈 1,000원입니다. 모두 이것도 갤럭시 S10e 기종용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요. 스파이더맨 스마트 커버가 단돈 5,000원이었습니다. 기종은 S10e도 있고 S10 플러스도 있었어요. 이 케이스를 씌우면 핸드폰에 스파이더맨 테마가 자동으로 다운돼서 적용되는 모델로 원래 가격이 27,000원이었는데 엄청 인하해서 팔고 있었습니다. 어벤져스 테마의 커버도 마찬가지로 5,000원이었고요. 기종은 S10e와 S10 플러스가 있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스마트 케이스도 단돈 5,000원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종은 S10e입니다. 인기가 좋은 아이언맨 스마트 케이스도 5,000원이네요. 참 혜자스러운 가격이고요. 기종은 S10 플러스였습니다. 귀여운 카카오 프렌즈의 여러가지 라이언 테마 스마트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5,000원인데요. 그냥 S10도 있었고 S10e 기종용도 있었네요. 그리고 갤럭시 S10 5G 기종의 검은색 단색 케이스도 1,000원에 팔고 있었어요. 그냥 부담없이 구매했다가 여행 갈 때 기분 전환으로 케이스를 바꿔보는 것도 좋겠네요. 그리고 이건 갤럭시 S9 기종의 무려 삼성 정품 케이스들인데요. Silky soft touch finish가 10,000원, 그리고 세상에 LED View 커버도 10,000원에 팔고 있었어요. 정가 50,000원은 훌쩍 넘는 제품인데 말이죠. 너무 혜자스러운 가격입니다. 그 밖에 정품 luxurious 프리미엄 소재 알칸다라 커버도 10,000원에 팔고 있었고요. 사피아노 가죽 패턴의 케이스도 10,000원이었어요. 역시 전부 갤럭시 S9 기종입니다. 그리고 필름도 10,000원에 팔고 있었어요. 이 필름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당연히 삼성 제품 홍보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퇴근길에 너무 좋은 가격으로 많이 팔고 있는 것이 보여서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차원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 혹시 거리가 멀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 해당 기종에 해당하는 핸드폰을 가진 분들은 시간 되실 때 여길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럼 오늘 특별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은 이만 끝!